안녕하십니까. 나의 잠단 캠핑카 스토리입니다. 아, 여수 지금 해양공원에 지금 와 있고요. 이 해양공원에 어, 해양공원 경찰서 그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주차장이 크게 있는데 어, 무료로 운영되고 있더라고요. 그곳에서 많은 캠핑카들이 어, 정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와보니까 실제로 뭐 정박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곳이 이제 케이블, 케이블카가 이렇게 지나가는 곳이고, 그리고 하멜 등대라고 해서 좀 유명한 뭐 등대가 저 가쪽에 어 지금 빨갛게 지금 보이고 있는데, 어 저곳이 또 관광지라고 하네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어 이곳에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캠핑카들도 이곳에다가 정박을 많이 하고 이렇게 차박을 하는, 하는 차들이 많다고 하는데, 실제로 오늘 와보니까는 한 열 대 정도 지금 보이는데 나중에 되면 좀 더 오겠죠. 오늘은 토요일이라서, 어, 토요일 아침이라서 아직까지 안 온 것 같고요. 뭐 오후 되면 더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오늘 여수 와가지고 여수 쭉 한번, 어, 둘러볼 거고요. 이순신 장군, 어, 공원 갈 거고, 어, 그리고, 어, 케이블카 한번 타볼 거고요. 그리고, 어, 맛집도 한번, 어, 둘러볼 예정이고요.
뭐 떡이라도 한 대 해야 될까 이거.
아이고 참나, 배보다 배꼽이 더 크겠네요. 여기도 잘 해놨네.
응. 잘해놨.
여기에 딱 앉아가지고 뭐 무면서, 어? 어? 자, 이곳이, 어, 해양공원에서 종포공원 뭐 요렇게 해서 연결돼서 지금 이순신 공원까지 이렇게 연결되는, 어, 그런 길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뭐 바닷가로 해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어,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라든지, 아, 그리도 아침에 다 청소를 하나? 아, 아무튼 뭐 정말 깨끗하네요. 이렇게 뭐 휴지 한 장, 뭐 담배꽁초 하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네요. 아, 이 앞쪽이, 어, 여기 거북선이 있고 저 뒤쪽에, 어, 이순신 동상이 있네요. 그래서, 어, 요렇게, 어, 이게 입구가 있네? <laughs> 뭐지? 예전에는 저 안에 들어갈 수가 있었나 보네요.
염지하고 있어서 아무것도
자,
양이가 여덟 견디면 좋겠다.
여기가 저 아까 보니까 입구가 있더라고. 근데 지금은 보수공사 한다고 입구를 막아놨더라고. 건너갑시다.
나온다.
어.
자, 지라고.
아, 여기가 이순신 동상이 있는, 어, 정확하게 여기가 이순신 광장, 광장입니다. 아, 이게 공연도 하고, 어, 어, 여기 공연도 하고 막 그러는가 봐. 여기가 여수당 있는 곳이고요. 옆에 <laughs> 여수 키스링이라는, 어, 빵집, 그리고 딸기 모찌라는, 어, 또 여수에서 유명한, 어, 또 모찌집이 있는가 봐요. 어, 줄을 이렇게 섰고요. 그리고 건너편에 이순신 수제버거라고 있는데 그게도, 어, 사람들이 좀 섰습니다. 이야. 아, 맛은
맛있다.
쑥냄새가 많이 나나.
어, 쑥향기가 솔솔 난다.
<laughs> 요거는 옥수수 한 숟갈 떠먹어봐리. 제 어때? 어떻게 났노?
이건 시원한 맛이 나고 이게 낫네.
아, 이게 나아요?
응. 그건 달다 되게.
근데 이거 우리 옥수수 아이스크림 있잖아. 아이스크림 중에서 옥수수 뭐 나오는 거. 그거하고 맛이 비슷하네.
이것보다 그게 더 달다.
아, 이게 더다, 그거 더라.
응.
음. <laughs> 사진 찍었어요.
응.
참나.
아하.
자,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요. 이렇게 오동도 공영주차장 타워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가면은, 어, 케이블카를 탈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어, 또 줄 서야 되나?
학교 축제 같은 거 싫은 거나 양 더럽게 적고 맛도 없고 술 먹으러
어, 잘
응,
가는데 또 음식 먹는
올라가네.
응, 응.
데가 아니다 하면서 어,
음, 음.
높네. 높아.
십일 층인데, 그러면.
어. 나는 뭐야 쓰면 되고, 이. 비가 뭐 왔다 갔다 하겠네. 소낙비네.
무겁잖아.
가입시다. 여기 택시를 타고 오는데, 어, 케이블카나 아니면 유람선 둘 중에 하나를 타라네요. <laughs> 똑같은 코스인데, 아, 어, 기사님은, 어, 유람선을, 어, 추천하는데, 케이블카는 한 십칠 분 정도면 끝나는데, 어, 유람선은 한 시간 넘게 뭐 이렇게 코스를 돌면서 소개도 해주고, 그리고 폭죽도 터뜨려주기 때문에, 어, 밤에, 어, 유람선을 타는 게 더 좋다라고 합니다. 이야, 진짜 못하겠다 이게 나.
어, 또 못하겠네. 에어컨 나, 나오나 어때?
자, 이야, 아, 이제 조용하네.
응,
이게 한 바퀴 쭉 도는가 봐.
응. 십몇 분 걸린다 하더라.
음,
응. 비 오네.
음.
응.
자, 이 케이블카가, 어, 타고 타면은, 어, 요렇게 바다를 한 바퀴 쫙 돌면서, 어, 여수 시내를 다, 어, 여수시를 다, 어, 섬 쪽을 다 보여주는, 어, 그런 이제, 어, 어, 곳인가 봅니다. 그리고 왕복을, 어, 하는 티켓을 끊었는데요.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불이 반짝반짝. 이 오늘 불이 안 오는데.
어디?
앞에 불이 반짝반짝.
아, 밖에서 보면은 보이겠지.
응, 이거 옆으로 자리 봐라.
저, 음, 어, 따 이게 뭐, 뭔 대교고.
그죠? 저, 저것도 보온다. 응.
아, 우리 차 어디 갔노? 아, 우리 차 저기 있네.
보이나?
여기 저기 있다, 이거. 우리 차 저기.
응, 응.
저희 캠핑카가 보입니다. <laughs> 저, 저기에, 아, 이걸로 잘하면 안 보이겠네. 좀 땡겨가 보면은, 어, 아이씨. 별로 봐야 되나? 아, 저게. 저기, 아, 어, 저게. 저게 보이죠? 저 화장실 앞에 있는 요게 저희 캠핑카입니다. <laughs> 요쪽이 찍기가 더 좋네. 야, 보통 이걸 밤에 타라고 하는데 오늘은 밤에 비가 좀 많이 올 것 같아 가지고 낮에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이 밤에 타면은 여기 어, 카페하고 뭐 이런 곳에서 불빛이 쫙 나와가지고, 어, 괜찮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게, 어, 아파트가 하나 있죠. 요쪽을 이렇게, 요쪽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한진 아파트인가요, 이게? 아파트가 있는데, 요쪽 부분을, 어, 보면은, 어, 정말 예쁘게 불빛이 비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케이블카 타고 요렇게, 요렇게 보고 가면은 되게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뭐 이야기 드렸지만은, 어, 기사님께서 택시를 타고 오는데, 음, 케이블카보다는, 어, 유-, 유람선을 더, 어, 추천을 하고요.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매를 못 해가지고 주말에는 예매를 해야지 탈 수 있을 정도로 이 예매가 빨리 끝나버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선상에서, 어, 불꽃 축제도, 어, 폭죽도 쏘아줘가지고요. 되게 멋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용, 그 가격 대비 오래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요게 우리가, 어, 일반이 만 오천 원이거든요. 바닥이 이렇게 막혀 있는 데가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짜리 타고 한, 한 왕복 한 십팔 분, 이십, 십팔 분에서 뭐 한 이십 분 사이 뭐 요 정도를 왕복하는 거리고요. 그리고 이 배는 이만 사천 원인가 뭐 그렇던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거 타면은 폭죽도 터트려주고 그리고 한 1시간 넘게 이렇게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가지고 아, 전망대로 왔습니다. 이야, 노라 정류장. 어디 가세요? 아, 음, 돌산대교 장군도 이순신광장. 아, 어이구, 씨. 돌산대교? 아, 여기가 차를 가지고 오면은, 야, 주차장이 그렇게 넓지가 않아 가지고, 어, 와, 엄청 혼잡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택시를 타고, 우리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크잖아요. 그래서 조금, 음, 불편할 수가 있어 가지고 그냥, 어, 택시를 타고 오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물어보니까는 이 왕복권을 끊으면은 원래 편도가 어, 만 이천 원, 그리고 왕복이 만 오천 원인데 일반, 어, 밑바닥 안 보이는 거 기준으로요. 근데 낮에 한번 타고 그리고 왕복을 끊었으니까 밤에, 어, 갈 때 또 한 번을 밤에 와서 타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 구애받지 않고 당일날, 어, 이렇게 타면 된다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기사분께서 이야기하셨듯이, 아, 이거보다는, 어, 유람선을 타는 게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어, 훨씬 더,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소개도 해주고, 어, 어, 이렇게 해, 선상에서, 어, 불꽃쇼도 해준다고 하니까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긴 합니다. 아니, 덥다.
응. 창문 좀 열자.
창문 좀 열어놨네, 이게.
아이, 그거 열어도 되나?
어.
에어컨도 없이 그자.
이게 에어컨 달 수가 없지, 이게는. 전기가 공급이 안 되니까. 여름에, 이 가을이나 봄이나 이때 와야지 좋지.
응, 응.
여름에 오면은 엄청 더워.
벌써 가네, 유람선.
어. 그래서 여기는 봄이나 가을이나, 어?
응.
그때 와야지 딱 좋고. 음. 동이 여기로 내려가면 안 돼. 여기로 내려가면은 이게 저 오동도 걸어가는 곳이야. 나중에 가자고. 어, 있는 거지. 야, 여기서 게장집이 유명한데, 여기가 허영만이, 어, 식객에서 나온 게장집이라고 합니다. 나중에 안에 가서도 한번 게장 나오는 거, 어, 촬영해 볼게요. 야, 네.
어떻노? 맛있어요. 아, 야, 이게 많이 푸짐하게 나오네, 그래도. 그렇죠.
돈 가지라 한다.
돈 가치를 해? 여기 아까 리필도 된댔지? 꽃게는 안 되고 돌게로 준대지? 어, 돌게로 해서 리필이 됩니다.
좀 많아.
아, 여기는 이제 오동도? 오동도 가는 길.
여수 오동도.
여수 오동도. 자, 여기가 어, 오동도 가는 길. 한국해, 아니, 여수해양 어, 공원에서 어, 하멜 등대에서 이제 오동도 가는 길인데요. 여기도 무료로 어, 할 수 있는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쪽이 어, 더 나아 보입니다. 이쪽 같은 경우가 이 딱 여수 엑스포하고 그리고 하멜 등대 있고 어, 그쪽에 한 중간 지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여수 엑스포를 구경 가고 그리고 이 하멜 등대 쪽 어, 해상공원 어, 그쪽을 구경하려고 하면은 여기 대놓고 왔다 갔다 어, 이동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일찍 끝난다.
자, 여기 오동도에 도착을 했는데 어, 지금 올 때 동백 어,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야, 근데 이게가 다섯 시 사십오 분이 막차래요. 다섯 시 사십오 분이 넘어가니까는 지금 차가 없어서 어, 이제 걸어서 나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이 걸어서 가면은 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는 한 십삼 분에서 십사 분 정도 어, 걸리는 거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오시면은 동백열차를 내려서 어, 오시면은 여기가 뭐 등대를 가고 어, 하는 어, 동백나무 숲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야, 이 숲이 빽빽하네. 이야, 아, 이게 나무가 빽빽 해가지고 나무 냄새가 진하게 나고, 아, 일단 공기는 엄청 좋습니다. 조용하고요. 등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야, 오, 시원해. 어. 야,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이렇게 경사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가 눈높이거든요. 그리고 바닥에 비 오는 날이나 오면 안 되겠네요. 미끌릴 가능성이 어, 큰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은 아, 아까 분수대 있는 대로 나옵니다.
어디야? 우리가 먼저 가고 있는 거야? 아.
그래, 마 봐라. 저게가 어? 엑스포. 저게 동그란 거가 비고쇼 하는 데인데 밤에 막 불 켜놓고 막 물이 분수가 나오는가 막 그래. 어. 옛날에 근데 그 여, 여수당인가 아까 택시 기사가 그러던데 그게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다더라. 전부 다 여수 엑스포 유치하고 난 다음에 뭐 모찌니 뭐니 이렇게 생긴 거라네. 여수당이 오래된 게 아니구나.